이 선분과 이 선분의 길이비는 이렇게 물어봤다고? 난 비스듬한 거 싫어. 여기서 멍청하게 이 방정식 세우고 있는 놈들이 약간 이상한 랄라이 또라이란 말이야. 좌표는 길이, 길이는 좌표, 좌표는 길이, 길이는 좌표, 좌표는 길이, 길이는 좌표. 자, 일단 여러분들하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는 뭘 하고 있냐면 이거야. 접하는 직선이라는 걸 하고 있는 중이라고. 그러면 고1 과정 때부터 아저씨가 한 3천억만 번 얘기했지만 분명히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관찰해야 될 가장 첫 번째가 언제나 누구를 바라본다? 기울기 바라본다 이거야. 자, 그러면 아직도 사고방식이 없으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 번쯤 말씀을 좀 드려보면, 그럼 여러분들이 기울기라는 걸 봤을 때 어떠한 사고방식이 생기느냐, 이 싸움이야. 그럼 기울기를 봤습니다. 그럼 기울기라는 게 직선이 기울어진 정도입니다. 이런 또라이 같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아, 항상 정보라는 거를 우리가 찾게 됨, 이런 거라고. 그래서 어떤 정보라는 걸 찾게 되냐면, 기울기라는 것은 나로 하여금 좌표 평면상에 그려지는 도형에 있어서의 만들어지는 선분의 길이에 대한 정보가 직선의 기울기에서부터 나오게 됨. 이 생각이 다 와야 돼. 또한 선분 길이에 대한 정보로서 내가 알게 되는 것은 내가 어떤 점의 좌표 같은 것들을 구하고 싶다라면 그런 정보, 즉 좌표를 구한 거면 선분 길이로부터 우리는 어떤 점의 좌표 쪽에 대한 정보를 또 찾게 된다고. 그럼 반대로 우리는 무엇을 또 알게 되느냐? 좌표를 안다는 것은 내가 관찰하려고 하는 어떤 선분의 길이에 대한 정보 또는 기울기에 대한 정보들을 서로 상호간에 이놈들이 삼위일체의 관계란 말이야. 근데 애들이 들어보면 다 아는 얘기겠지만 실전에서 본인이 문제를 풀 때 과연 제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고 싶은 차원인 것 뿐이라고. 여기까지 무슨 말이 됨? 즉 뭐다? 골천번 얘기하지만 샤라몽 저놈의 기울기가 2였다면 그것은 언제나 나한테 얘기해 주는 것이 분명 뭐입니다. 축과 평행한 선을 그어서 만들어진 이와 같은 직각삼각형에서 기울기가 2였다라는 것은 이 밑변과 높이 사이에 길이의 비율이 1대2라는 정보를 제공해 줌. 그러니 알아서 자동으로 저기는 저 빗변의 길이는 루트 5라는 길이를 제공해 준 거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 너무 속편하고 뻔해. 예를 들어 이런 데 점의 좌표가 나름 예를 들어서 3,5였다 쳐. 그리고 쳐다봤더니 여기 있는 이 길이가 2였대. 밑변 길이가 2였대. 그럼 나는 이 점의 좌표는 아주 또 속편하네. 어떻게 속편합니다? 아, 알았어요. 요 놈은 그지? 분명 여기에 실제 길이가 2였다라면 이놈의 실제 길이는 뭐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분명 y좌표는 4만큼 줄었고 x좌표는 2만큼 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는 요 점의 좌표는 그런 길이들에 대한 정보로서 찾을 수 있어서 분명히 여기 있는 너의 좌표는 x좌표 2만큼 줄었으니까 1, y좌표는 4만큼 줄었으니까 얼마? 1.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게 당신들이 할 일이다 이거야. 그러니 앞으로 여러분들이 죽을 때까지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라는 멘트가 툭 튀어나오면 언제나 직선의 기울기 쪽에 관련되어 있는 스토리는 내가 이와 같이 관심이 있는 점을 지나며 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이와 같은 직각삼각형에서의 여기 있는 밑변과 높이라고 하는 이 길이 사이에 대한 비율 관계를 제공해 준 게 직선의 기울기구나. 즉 직선의 기울기가 궁금하다? 나는 저런 삼각형에서의 밑변과 높이의 길이가 궁금하구나. 이걸로 그냥 모든 내용들을 잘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일단 여러분들과 먼저 기본 문제 4-6번부터 한번 해결을 해보려고 해요. 이거야. 자, 4-6번. 자, 질문이 나한테 뭐라고 나와 있느냐. y는 x의 제곱이라고 하는 이참수가 있대요. 됐다, 쉬워요. 세상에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요. 자, 나한테 뭐 하라고 줬니? 야, x제곱 정도야. 저건 너한테 일단 뭐부터 하라고 준 거야? 그림부터 그려고 준 거야. 그려놓고 문제를 읽어. 알았어? 문제 읽고 그림 그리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뭐야? 그림부터 그려놓고 문제를 읽어. 알겠어요. 자, 그놈에 대하여 알겠다 보자마자 나의 반응 무조건 뭐부터 하겠습니다. 아, 이 참수의 그림을 슬쩍 요렇게 그려놓고 출발합니다. 자, 그려놓고 왔더니 나한테 뭐라고 나왔니? x제곱 위에 원점이 아닌 점 P라고 하는 놈이 하나쯤 준비가 되어 있나 봐. 해서 여기는 저 점 P에서 내가 접선을 하나 슬쩍 요렇게 한번 그려봤나 봐. 해서 그놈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Q와 누구입니다? R입니다. 라고 문제에서 했으니까 알파벳 잘 적어가면서 하시라고. 자, 그러면서 또 누구니? 너를 지나며 접선에 수직인 상태에 있는 직선이 있고 그놈이 축과 만나는 점, 그놈을 S라 하겠대. 이러면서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풀 때도 계속 그림을 그려가면서 문제를 읽으라고. 알았니? 두 번 읽지 마세요. 알았어? 시간 오래 걸려.
자, 첫 번째. 자, 나한테 뭔가 뜬금없이 뭐가 나왔어? PQ라는 선분 길이와 누구입니다? QR이라고 하는 선분 길이의 비율이 어떻게 됩니까? 아, 그러면 질문에서 나한테 물어본 게 뭐야? 여기는 이 선분과 이 선분의 길이비는 이렇게 물어봤다고? 그러면 초등학생처럼 촌스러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아이 알았어. 난 또 그러면 여기 누구야? PQ. 응, 이거 길이 구해야겠고 이것도 구하려면 아, 난 오케이. 배운 게 있으니까. 뭐야? 배운 게 있으니까 이 점에서 뭘 찾아볼 수 있어? 접선 방정식 찾아야겠지. 그럼 접선 방정식 찾았을 때 이 점은 뭐가 돼? X절편. 와, 나 X절편 구할 줄 아는 남자. 이 점 무슨 점? Y절편. 와, 나는 Y절편 구할 수 있는 여자. 이러면서 신나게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하고. 야, 됐다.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퐁당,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퐁당. 난 돌았어. 난 미쳤어. 그런 게 아니고, 알았습니다. 물어본 게 이 선분 길이 물어봤니? 이 선분 길이 물어봤니? 그 선분의 길이의 비를 물어봤잖아. 오케이. And 고1 과정 때부터 계속 끊임없이 안 들었던 분들 서운해하지 마. 계속 똑같은 얘기 반복하는 거니까. 알았어? 자, 좌표 평면상에 여러분들 이렇게 비스듬한 선분 길이에 대한 정보 찾는 건 여러분들이 애시당초 배웠던 게 이놈의 길이 분명히 유도 과정 뭐였니? 축과 평행한 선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분명 누구였어? 얘가 밑변, 얘가 높이인 직각삼각형에서의 피타고라스 정리였단 말이야. 중학교 3학년 과정부터 나오는. 즉, 널 직접 쳐다봤던 적 한 번도 없다고. 분명히 직각삼각형 만들어갔단 말이야. 난 비스듬한 거 싫어. 뭐 할래? 발레리기 신공 툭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대화가 끝난겨. 쥐가 바보가 아니면 친절하게 해줄까? 두 개의 삼각형이 서로 뭐 했어요? 닮았어요. 지가 바보가 아니면요. 너와 너의 길이비라는 것은 너와 너의 길이비 또는 너와 너의 길이비로 해도 충분하겠군. 그러니 이런 가로 비를 알겠다라고 맘먹은 것은 가로 선분의 길이가 궁금하겠다는 것은 누구만 알면 돼? 길이가 궁금하면 좌표만 알면 된다고. 무슨 말 됨? 그럼 모든 게 다 만사형통으로 끝났구나. 이거야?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깔쌈하게 스타트 해보면 짠! 뭐가 됐던 원점이 아닌 점에서 뭐 했더니 접하는 직선이 때문에 접.
스토리의 출발은 무조건 뭐야? 접점의 좌표를 문제에서 주지 않은 이상은 내가 항상 접점의 좌표를 가정하는 것부터 출발. 알겠습니다. 아, 모르니까 t, t제곱. 그럼 우리가 바보가 아니니까 분명 아싸리 너의 기울기 정도도 알아. 요거 미분 치면 2x, 그지? 미분 치면 2x 거기다 t 갖다 집어넣은 거지. 그냥 여기서 얘를 미분 친다고 생각하시면 편해. 그럼 저놈의 기울기는 현재 지금 얼마임을 알고 있어요? 2t임을 알고 있어요. Thank you. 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요 삼각형이 내 눈에 보이네요. 짠! 이제 나는 이놈의 세로선분 길이 자연스럽게 알고 있어요. 세로선분 길이 누구예요? t제곱. 오케이. 자, 근데 기울기가 2t라며. 당연히 저 2t라는 기울기라는 값은 밑변분의 높이라고. 그러니 아, 너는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겠군요. 원점은 아니랬으니까 t는 빵은 아닌 것 같아요. 무슨 말이 됨? 그러니 우리의 밑변의 길이는 현재 얼마입니다? 2분의 t겠군요. 아, 그러니 현재 눈에 보이는 요 변의 길이는 2분의 t. 그런데 나는 요 점의 x좌표가 x임을 알아요. 아, 여기가 x구나. t라는 걸 알아요. t구나. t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걔는 나한테 뭘 준다고? 이 선분의 길이가 t예요. 어머? 그럼 여기서 2분의 t를 먹어버렸네. 남아있는 선분 길이 2분의 t겠네. 어머 오빠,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요. 그러니까 걔네는 몇 대 몇? 1대1. 이런 리듬인 거야 항상. 그래서 모든 여러분들의 어떤 직선 쪽에 관련되어 있는 활용 문제들은 고1 때부터 이렇게 풀었어야 옳단 말이야. 여기서 멍청하게 이 방정식 세우고 있는 놈들이 약간 이상한 랄라이 또라이란 말이야. 아시겠어? 자, 두 번째 갑니다. 샤라동. 두 번째, 나한테 물어보는 게 뭐예요? 삼각형 누구라니? PRS. PRS. 너가 지금 현재 얼마야? 1.25 촥. 이렇게. <laughs> 그럴 때 누구 구할래? 1사분면의 점유좌표. PRS 어디니? P, R 어디야? 여기네. 여기 S 여기네. 오, thank you. 너의 삼각형 넓이가 1.25래. 대놓고 나한테 여기는 이 삼각형의 넓이식 한번 세어봐. 이거인 거 아니야? 그러면 편안하게 내 눈에 또 보이네요. 아저씨 눈에 보여요? 그 삼각형은 직각삼각형. 그럼 니네가 이 길이 이 길이 구해서 하든 아니면 나 같으면 내 취향에서 이렇게 하겠다. 이미 여기를 내가 t라 더 버렸지. 그럼 이 점의 좌표! 나한테 뭘 준 거야? Thank you very much. 나는 저 빨간색 선분의 길이 t인 걸 알아요. 좌표는 길이, 길이는 좌표, 좌표는 길이, 길이는 좌표, 좌표는 길이, 길이는 좌표. 그러면서 나는 바보가 아니니까 너에게 수직이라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분명히 거기는 그놈의 기울기는 너 기울기가 2t였으니까 너의 기울기는 바보가 아니면 마이너스 2t분의 1이라는 것도 알아요. 그잖아. 자, 나는 여기는 이 삼각형에 무엇을 쓰기 위하여?
그지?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미 얘를 밑변으로 두겠다고 강력하게 하는 거잖아. 이걸 더 버렸다는 얘기는. 그럼 나는 여기는 이 선분의 길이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거기는 그 선분의 길이는 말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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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베 말이지. 어? 야, 나는 요만큼 선분의 길이 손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잖아. 아, 어떡해요. 거기는 그만큼 선분 길이는 요쪽에서 요렇게 다시 한번 바라볼까요? 요렇게 바라볼까요? 그잖아. 요렇게 바라봤다라면 요 선분 길이랑 완벽히 뭐한 상태야? 동일한 상태지. 자, 현재 내가 알고 있는 건 이만큼의 선분 길이가 얼마임을 T임을 알아요. 자, 그리고 선분 길이가 궁금했잖아. 여기가 그잖아. 근데 나는 너의 기울기가 2t인 걸 알아요. 그럼 당연히 뭐겠어? 밑변, 분의, 높이, 이게 결국에 누구라는 거야? 2t라는 걸 알아요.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그 높이에 해당되는 게 누구야? 2t제곱. 여기가 2t제곱. 아, thank you. 알았어. 요만큼 선분 길이는 얼마입니다? 2t의 제곱인 걸 알아요. 그럼 선생님, 요만큼 선분 길이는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하기는 요거 기울기를 알고 있잖아. 됐어. 그럼 갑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2t분의 1. 나는 지금 선분 길이분의 길이로 할 거야. 그럼 당연히 요 길이분의 요 길이. 그럼 뭐야? 이걸 t라고 지고 t분의 샤라봉 저기서의 높이는 길이분의 길이는 음수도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뭐라고 쓰면 돼? 2t분의 얼마? 1이구냐? 원래? 이야 이러네. 그지? 볼 것도 없다 야. 우리 높이 얼마? 2분의 1. 아싸리가 어르신 너의 길이는 항상 2분의 1. 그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나는 무엇을 다 썼어요? 여기는 이 아이를 다 썼어요. 됐어? 아, 그러니까 이제 알았어. 우리의 이 샤나마이신. 여기 샤나마이신 얼마고? T고. 똥꼬로마 떼떼야뽕 2분의 1이랑 널 더한 거니까 얼마? 2t제곱 더하기 얼마? 2분의 1. 요거 한 놈이 1.25랍니다. 방정식 푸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인 것 같고요. 되었어? 어떤 식인지 알아듣죠? 정확하게 어차피 해봐야 이제 본격적인 실제 문제들은 이런 선분 길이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계속 묻고 있는다고. 당연히 선분 길이를 알면 넓이도 구할 수 있으니까 질문은 당연히 넓이로도 물어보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아듣죠? 얘기 되는 거 맞죠? Thank you. 아이고야, 그럼 또 고민 없어요. 세 번째, 아 이거 뭐래? 봤더니 P라는 점이 원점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궁금한 것은 우리 S라고 하는 저 점의 극한의 위치는 이랬대? 그러면 어? 선생님, 얘가 원점을 따라 한없이 갑니다.
그럼 현재 스코어 내가 도입한 변수 t에 의해서 분명 네가 원점을 향해 갔다는 얘기는 알았어. 우리의 t의 값이 당연히 어떻게 0을 향해 한없이 다가간다는 얘기겠지. 그럼 알겠습니다. limit t가 제로로 갈 때 여기는 이 점의 극한의 위치란 당연히 그런 순간에 여기는 이 점의 좌표를 내가 t라는 문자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면 되는 거 아니야. Thank you very much. 난 이 점의 좌표를 좀 쓰고 싶었는데 봤더니 이 점의 좌표가 또 궁금했다는 것은 나는 누구? 요만큼에 해당되는 선분의 길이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만큼의 선분의 길이 중 이미 나는 요만큼이 2분의 1이라는 걸 구해놨고 어? 요만큼에 해당되는 선분의 길이는 쫙 쳐다봤더니 어디야? 이 점의 y좌표가 선분의 길이가 얼마라는 사실을 t제곱이 된다는 사실을 알려줬잖아. 그럼 나는 여기는 이만큼 선분의 길이 알았으니까 그 점의 좌표도 알았네. 알았어. t제곱 더하기 2분의 1 땡겨주면 극한값 나왔음. 끝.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지금 보면 보통 이런 문제들 시중 참고서에 대한 해설은 우리 정석책과 같이 대부분 다 뭐 하게끔 되어 있냐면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직접 구해서 절편이라는 것을 숫자로 뭔가든 구해내서 하게끔 유도하는데 요 정도쯤 난이도의 문제는 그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그렇게 큰 차이 없어 볼 수 있을지언정 난이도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한껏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심화와 응용 같은 걸 편안하게 하고 식도 좀 간결하게 쓰고 싶다라면 지금 요런 게 고1 때부터 배웠던 애들은 어느 정도 좀 익숙할 텐데 그러지 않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렇게 할 수 있게끔 집에서 여러 차례 반복해서 연습하라고 나는 지금 권해드리는 중이야. 알았음. 꼭 반드시 저렇게 자꾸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넥스트.